안녕하세요. 자, 이 시기에 보는 버섯치고는 굉장히 온전해 보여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노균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 버섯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색상 이런 것들을 잘 갖추고 있네요. 자, 이건 개떡버섯입니다. 이름 참 <laughs> 자, 특이하죠. 개떡버섯. 이 구멍장이 버섯과 개떡버섯 속에 있는 버섯인데요. 어, 같은 속의 버섯들이 몇 종류가 더 있죠. 뭐 예를 들어 명아주 개떡버섯이라든가 이런 게 또 있습니다. 근데 이건 비교적 흔하게 발생을 하고요. 주로 이런 활엽수 죽은 그루터기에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어, 밑면도 관공 부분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예, 온전하네요. 색상도 약간 회갈색, 표면은 지금 백색이, 원래 발생할 때 백색이에요. 백색이었다가 지금 회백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온전하게 잘 보존이 돼 있네요. 지대가 높아서 그런가 봐요. 여기가 한 해발 한 삼백 미터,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 미터 사이입니다. 자, 표면 갓에 미세한 원래 융털이 있는 것도 있고요. 털이 아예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구분을 하고요. 모양은 지금 굉장히 딱딱한데요. 두께감도 있어요. 그리고 모양은 이제 반원형 또는 부채꼴 모양이 주로 있고요. 아, 이와 이제 유사한 버섯, 이 자루가 이, 있는 듯 보이죠. 예, 반배착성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거는 저렇게 독립된 형태로, 예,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띄었습니다. 두께감도 좀 있고요. 자, 유사한 버섯들이 있는데요. 송편버섯하고도 많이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물렁시루버섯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이제 물렁 개떡버섯이라고도 합니다. 예, 그거하고도 굉장히 발생 때는 잘 구분이 안 갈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주 또 이제 귀-, 푸른 귀뚱버섯이라는 것도 비슷합니다. 송편버섯은 이제 활엽수에 발생을 해요. 그리고 반배착성인 것이 표가 나기 때문에 그렇게 구분하면 쉽습니다. 그리고 색은 똑같은데요. 갓 표면에 이제 벨벳상 솜털이 많이 나 있는 것이 이제 송편버섯입니다. 물렁개떡버섯은 그 시루버섯 속인데요. 침엽수에 발생하기 때문에 구분이 됩니다. 표면에는 좀 거친 털이 좀 많이 난 편이고, 이거는 거의 지금 노균이라 그런지 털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아주 약하게 있거나 없거나 하니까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가장자리가 약간 날카롭네요. 자, 그리고 이제 개떡버섯 속에 이제 명아주 개떡버섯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식용이 가능한데요. 어, 색이 달라요. 주황색으로, 예, 표가 딱 납니다. 그리고 뭐 그거는 어, 식용이 가능한데 뭐 맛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예, 저희 지역에서도 제가 발생하는 걸 봤습니다. 자, 개떡버섯은 또 항바이러스, 대한 억제 작용이 있고요. 항균 작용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 에이즈, 그 에이치아이브이인가요? 그 완, 거기에도 그 억제 작용이 있다라고 그렇게 제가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공장 폐수나 저거, 그 정화에 이용 가능한 버섯으로 뭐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대부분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실제로 그때 어떻게 활용할지, 이게 몇 종류가 있어요. 그런 그 공장 폐수나 특히 막 우리가 그 가죽이나 이런 거 할 때 그 염료 이런 거를 중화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버섯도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비록 먹는 건 아니지만 약용도 가능하다고는 되어 있고요. 중요한 것은 바로 이제 우리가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